서울대 진로 컨설팅 하시면서 아주 인상적인 활약들을 다 보여주셨는데 어떠셨어요?
네, 우리 영특한 학생들이 어쩌면 깜깜한 터널 안에 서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이 터널은 어디가 끝인지, 그리고 그 터널을 나가면 과연 길은 있는지, 그리고 그 길이 내 길이 맞는지, 그리고 그 길을 따라가면 내 목적지를 찾을 수 있는지, 너무 수많은 질문들을 자기 안에 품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상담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얼굴이 밝아졌습니다. 그 마음에 뭔가 해소되는 느낌과 정말 이제 자신을 알았다는 그 표정들을 제가 읽을 수 있었고요. 정말 우리 학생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정말 귀한 길들을 정말 잘 찾아가기를 저도 같이 응원하면서 정말 마음이 뭉클해진다는 느낌이 뭔지를 정말 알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학생들에게도 감사드리고 또 이런 기회가 있었던 우리 서울대학교 이 모든 관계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그 진로 설계 전문가가 돼서 마스터로 활동하셨는데 진로 설계 전문가가 되려신 진로 설계사가 되려는 분에게 한 말씀 좀 해주세요.
아, 네, 저는 한마디만 할게요. 그냥 세상에서 가장 보람 있는 일입니다. 가장 우주에 단 한 명밖에 없는 소중한 존재인 그 한 명 한 명에게 그 의미를 찾아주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이 일에 <laughs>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은 함께 참여하시고 같이 이 길을 걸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추가 질문 하나. 옥타그노시스 검사를 실제로 진로 설계 사용하니까 어떠셨어요?
완전 짱입니다. 더 이상 정확할 수가 없습니다. 저희 특허 받았지 않습니까? 교육과학적인 귀한 검사입니다. 어디서도 저는 자랑할 수 있습니다.